안녕하세요, J제이입니다. 오늘은 남녀가 술 마시면 자꾸 사고가 생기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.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 무더운 밤 잠은 오지 않고 이런저런 생각이 뒤척이다 보면 시원한 맥주 한 잔이 절로 생각납니다. 마침 라디오에서 흘러나온 노래도 산이와 레이나가 부른 한여름밤의 꿀이네요. 무더운 밤 잠은 오지 않고 이런저런 생각에 불러본 너. 나올 줄 몰랐어. 간지러운 바람 웃고 있는 우리. 밤하늘에 취한 듯한 너. 시원한 beer cheers. 바랄 게 뭐 더 있어? 이 노래 가사가 참 재밌어요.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 한여름밤 맥주 한 잔씩 나누면서 서로에게 새로운 설렘을 느낀다는 내용인데요. 가사 속 두 남녀는 서로를 바라보며 이렇게 달달한 이야기를 주고받습니다. 넌 하나 변함없이 여전히 예쁘네. 던진 농담 반 진담 반 왜 말을 돌리는데. 그런데 이 두 남녀의 꽁냥한 썸이 알고 보면 다 술 한 잔 때문이라는 거 아니겠어요? 실제로 술 한 잔 마시는 것만으로도 얼굴이 더 예쁘고 잘생겨 보이거든요. 영국 브리스톨 대학 연구팀이 실제 실험을 통해서 증명한 결과랍니다. 연구팀은 먼저 사십 명을 모아놓고 각각 세 장의 얼굴 사진을 찍었습니다. 그리고는 가장 매력적인 사진을 물어봤어요. 첫 번째 사진은 술 안 마신 거, 두 번째는 술 한 잔 마신 거, 세 번째는 술을 많이 마신 사진이었죠. 그러곤 사람들에게 어떤 사진이 가장 매력적으로 보이는지 물어봤는데요. 결과는 아주 재밌었어요. 사람들은 술을 한 잔도 마시지 않은 얼굴보다는 오히려 술을 조금 마신 얼굴이 훨씬 매력적이라고 대답했거든요. 가장 매력적인 얼굴 순위는 일 등이 술 한 잔 마심, 이 등은 술 안 마심, 꼴등은 술을 많이 마심으로 나왔어요. 가사 속 두 남녀가 서로를 바라보면서 볼을 붉힌 건 다름 아닌 맥주 한 잔 덕분이었다는 거예요. 맥주 한 잔의 마법. 연구팀은 술을 마시면 더 매력적인 얼굴이 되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. 알코올은 피부 혈관을 확장해 얼굴빛을 붉게 물들입니다. 보다 건강하고 보기 좋은 얼굴로 만들어주는 거예요. 또한 알코올은 얼굴 근육을 풀어줘서 표정을 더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. 술을 한 잔 마시는 것만으로 훨씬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미소를 지을 수 있게 된다는 거죠. 왜 흔히들 남녀가 함께 술을 마시면 호감이 생긴다고 하잖아요. 그건 바로 술 한 잔이 실제로 우리 얼굴을 더 예쁘고 매력적으로 만들어줬기 때문이에요. 그렇다고 매력적으로 보이겠다면 술을 취할 정도로 마시는 분은 안 계시겠죠? 연구 결과를 다시 보세요. 술이 우리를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는 건 적당히 마셨을 때까지만이에요.
이성에게 매력적으로 보이고 싶다면 맥주 한두 잔 정도면 충분합니다. 그러니까 잘 보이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분위기 좋은 곳으로 맥주 한잔 하러 가세요. 간지러운 바람과 밤하늘 가득한 별, 기분 좋게 미소 짓는 그 사람과 시원한 맥주 한 잔까지 정말 바랄 게 더 뭐가 있겠어요? 그렇게 부드러운 거품을 머금고 한 모금 맥주를 목에 넘기면 노래라도 한 소절 부르고 싶어질 거예요. 술 좋아하는 사람이 결혼해야 할 사람은? 제가 아는 동생은 술을 아주 좋아해요. 거의 매일매일 술을 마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걱정이 돼서 너 그러다간 결혼 못해 라고 말을 했죠. 그러자 그녀의 얼굴이 어두워졌어요. 동생이 알아서 하겠지만 그래도 좀 찜찜한 기분이 들어서 논문을 찾아봤어요. 결국 술을 많이 먹어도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죠. 버팔로 대학교 그레고리 호미시 교수는 술을 많이 먹으면 정말 결혼 만족도가 떨어지기만 하는지 궁금했습니다. 그래서 연구계획을 세웠는데요. 호미시 교수가 워낙 꼼꼼하고 치밀한 사람이라서 실험하는 데만 삼 년이 걸렸답니다. 그는 먼저 결혼 예정인 육백삼십사 쌍의 커플을 모집해 평소 음주량, 만취 빈도 등 각자의 음주 습관을 물어봤어요. 연인과의 관계 만족도 역시 체크했고요. 이후 실험 참가자들이 진짜 결혼한 후에 결혼 일 주년, 이 주년이 되었을 때도 같은 방식으로 설문을 진행했어요. 결과를 분석하던 호미시 교수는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는데요. 술을 많이 마신다고 해서 결혼 만족도가 무조건 떨어지는 게 아닌데다가 심지어 술을 많이 마시는데도 두 사람 다 결혼 만족도가 높은 사람들이 꽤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. 주위에서 술 때문에 싸웠다는 부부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이게 대체 무슨 일일까요? 비밀은 바로 두 사람의 비슷한 음주 습관에 있었습니다. 아무리 술을 많이 마셔도 배우자 역시 술을 좋아하면 결혼 만족도가 높았어요. 반대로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 술을 마시지 않는 배우자를 만났을 땐 예상대로 결혼 만족도가 낮았습니다. 즉, 부부의 음주 습관이 다를 때 결혼 만족도가 낮았지만 음주 습관이 비슷할 땐 결혼 만족도가 높게 나타난 거예요. 관련 연구에 따르면 서로 비슷한 사람일수록 결혼 만족도가 훨씬 높아요. 음주 습관도 다르지 않습니다. 이왕이면 비슷한 게 좋아요. 또 다른 연구에서는 술을 함께 마시는 부부는 같이 보내는 시간이 많고 솔직한 이야기를 할 기회가 많기 때문에 결혼 만족도가 높다고 분석합니다. 물론 여기에서의 전제는 두 사람이 함께 마시는 시간이 충분히 많아야 한다는 거예요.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. 술을 자주 마시는 건 상관이 없지만 기억을 잃는데도 매번 꽐라될 정도로 마시는 건 관계의 만족도를 떨어뜨려요. 아무리 두 사람 다 술을 미친 듯이 좋아하더라도 만취하면 말실수할 가능성도 높고 폭력적으로 변할 가능성도 있거든요. 그러니 술은 좀 적당히 이왕이면 연인과 함께 즐기는 게 좋겠죠.
좋아하지도 않는 술을 억지로 먹거나 먹으라고 강요할 순 없으니 술 좋아하는 여자분은 애주가 남자를 만나세요. 기왕이면 주량도 서로 비슷한 분으로요. 여러분도 비슷한 사람 만나세요. 술 마시면 마시는 연인을, 안 마시면 안 마시는 연인을. 아, 이미 만나고 있는 연인이랑 음주 습관이 너무 다르면 어떡하냐고요? 음, 술을 같이 마시지 못하더라도 콜라가 있고 사이다도 있으니까 함께 마시자고 얘기해보는 건 어떨까요? 술도 좋고 연인도 좋고 분위기는 더 좋아질 거예요. 지금까지 남녀가 술 마시면 자꾸 사고가 생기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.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 안녕.